인생 전문 엠씨 짱짱이가 여러분의 음악과 뒷소리 있는 세계 모십니다. Let's go.
벌써 우리 방송이 삼 회째, 삼 회차인데 아직까지 전 국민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 방송을 모릅니다. 자, 좋아요, 구독, 알림. <laughs> 예, 초대하긴요.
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.
자, 강제로 끌어왔죠. <laughs>
밴드 유대해에서 어, 작사 작곡 하고 있고요. 음, 노래도 하고 있고.
무슨 뜻이야 그게?
젊음 죽음 천국.
음. 아, 이게 또라이네. <laughs>
나의 순수한 마음을 나는 알고 있어요. 그대가 마음 약해 초라해지더라도 그대 곁에 있어요.
프리스타일 텐션 터질 이력병까지 이게 바로 짱짱이 인생의 테마.